운동이 쉽다, 시간이 짧다, 프라이빗하다, 관절에 무리 없는 재활 다이어트 바름체 EMS 트레이닝입니다. 오늘은 바름체 EMS 트레이닝에서 사용하고 있는 EMS 장비를 공개하고자 합니다. 바름체만의 특별한 다이어트 시크릿 시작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게 EMS 트레이닝 장비이고요. 바름체에서 사용하고 있는 장비는 독일에서 수입한 미하바디텍이라는 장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대당 약 이천만 원 이상 하는 상당히 고가의 장비이며, 이 장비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많은 움직임이 없어도 더욱 큰 운동 효과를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장비를 선택하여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EMS 운동 프로그램은 다양하게 있지만 크게 세 가지 운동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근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근력 증가 프로그램, 두 번째로는 셀룰라이트를 제거할 수 있는 유산소성 운동 프로그램, 세 번째는 지친 근육의 피로회복을 도와주는 마사지 프로그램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 총 여덟 가지 부위의 근육 부위를 단련시킬 수 있는 다이얼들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거의 모든 근육들에 저주파 자극을 주며 운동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운동을 하고자 하는 EMS 프로그램을 선택하게 되면 화면에 총 여덟 개의 신체 부위의 다이얼들과 더불어 전신을 한꺼번에 자극을 올려주는 다이얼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렇게 활성화가 되면 이제 그 회원의 맞춤형 자극을 세팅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할 수 있고요. 주로 이 장비는 트레이너가 조작을 하므로 회원님들은 운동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삼십 대 여성이시고 하체 부종이 많고 활동성이 없어 복부에 내장 지방이 많은 분을 예시로 자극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운동 시작을 누르게 되면 사 초 동안의 자극이 들어오게 되고 다시 사 초 동안은 자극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즉, 수업하는 동안은 사 초 동안 운동을 하고 사 초는 휴식을 하는 방식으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처음에는 각 부위에 자극이 아주 낮기 때문에 미세한 자극이 들어오실 겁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는 전체적인 자극과 각각의 근육 부위를 자극을 올리게 되면 점점 자극이 강하게 들어오게 됩니다.
오늘 예시로 하고 있는 회원님은 다리 부종과 복부 지방에 좀 더 집중을 하고자 다리와 복부 자극을 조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자극이 들어왔을 때 이런 식으로 일 번을 보시면 다리 자극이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다시 자극이 시작될 때 복부 자극을 조금 더 넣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체적인 자극을 세팅을 하여 자극을 좀 더 강하게 들어가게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자극 강도에서 오늘 예시로 든 회원님에게 트레이닝을 진행하면 원하는 부위에 좀 더 집중적으로 슬림하게 만들 수 있고 전체적으로 많은 에너지를 소비시키는 EMS 고유의 운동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면 짧은 시간에도 많은 칼로리를 소비시킬 수 있을 겁니다. 자, 어떠신가요? 오늘은 EMS트레이닝 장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엠에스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많은 EMS 관련 운동 콘텐츠를 올려드릴 테니까요. 많은 분들이 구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